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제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하는 것은 오늘은 은혜로운 공동체입니다. 우리는 소망하지요. 아, 그 교회를 가고 싶은 이유는 교회 은혜가 참 넘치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1단의 배경은 우리가 두 번째 인구 계수가 일어났는데 65절에 보니까 그 앞에 계수할 때는 불순종과 불신앙으로 인해서 들어가지 못한 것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인구 계수와 맞췄을 때 그때는 안타깝게 그 이후에 기록된 대로 여호수아와 갈렙만 들어갈 약속을 받게 되고 이제 그들이 이제 광야에서 요번에 계수된 장소가 나오는데 그곳은 어디였냐면 이 모압 평지였습니다. 요단 강가, 그러니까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을 건너면 이제 여리고로 들어가게 되는 바로 그곳 평지에서 인구 계수를 해서 이제 약속의 땅에 가나안 땅에 들어갈 인구가 새롭게 계수가 되고 그 백성의 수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며 과거를 회상한다 이렇게 나누었는데, 그러면 그들이 약속의 땅에서 새롭게 기대할 땅은 당연히 은혜로운 땅이고 그 삶은 평화로운 삶이겠죠. 그런데 우리가 은혜로운 공동체, 이제 잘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이 땅에서 이사도 하고 지역도 옮기고 뭐 여러 가지 새로운 것을 바꾸고 가구도 들이고 가전제품도 놓으면서 아, 조금 더 행복해지겠구나, 조금 더 기쁨이 있겠구나 이런 기대들을 하는데 정말 중요한 것 하나를 생각하길 원하는 것은 가장 먼저 하나님의 공평하신 하나님의 개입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그 땅을 분배를 하나님이 명령하셨다는 겁니다. 그 계수대로 공평이 공의가 작동이 되어서 그러나 제비 뽑아서 아무도 불평할 수 없는 땅의 분배가 이루어진다는 것이었습니다. 딱 52절에 말씀하시기를 52절에 이어서 땅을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주고 적은 자에게는 적게 주고, 하나님의 첫 번째 공평이 그 공의가 실현되는 것이 은혜로운 공동체 시작이다라는 것입니다. 은혜로운 공동체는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결국은 땅의 문제가 지금에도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때도 그 땅을 빼앗는 일 하지 않은 것을 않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셨는데, 이걸 부동산 문제로나 우리 현대로 가지고 오면 부동산 문제 그리고 전세 사기 문제로 나라가 너무너무 시끌시끌했고 그리고 안타까운 사건들을 더불어서 접해지는 것을 보았어요. 전세 사기니 그리고 이 자영업자들의 문제 이런 것을 보면 참으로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나 안타깝게 하는 것들을 보았어요. 이 젠트리피케이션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이야기하고 정치계에서는 했는데, 새로운 낙후된 곳에 그곳에 기반 시설이나 무엇이 이제 새롭게 좀 건축물이 올라가려면 소위 도시에서 그곳을 이동해서 낙후된 지역에 새로운 변혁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젠트리피케이션의 문제점이 뭐냐면 새로운 곳을, 낙후된 곳을 새롭게 이렇게 있는 사람들이 소위 그 기반과 어떤 사회시설을 막 형성하는 거는 좋을 수 있지만 이것을 다른 말로 보면은 내몰림이라고 평가합니다. 그러니까는 사람들이 와서 자기들에 맞는 구조를 만들어다 보니까 기존에 살던 원주민이라고 해도 좋고 토착민이라고 했던 그들이 내몰림을 당한다라는 거예요. 그런 문제가 발생하고 괜히 집값, 이제 부동산 투기가 또 그때 일어나요. 그러면 막 올라가고 자기들이 사고팔고 하다 보니까 거기에 맞춰서 살 수 없는 사람들은 당연히 내몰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나한테 맞지 않는 시설이 들어오고 분명히 현대적으로 좋은 것 같은데 살고 싶지 않은, 살기 어려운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중요한 것은 등기가 인간에게 있는 이상, 그리고 그 욕심이 작동이 되고 이익을 추구하려는 죄성이 있는 이상 그곳에서는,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는 안타까운 일이 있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스라엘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을 주시는 것은 우리가 속한 모든 공동체, 나라도 사회도 가정도 하나님의 공평하심이 작동이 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평이 작동되고 공의가 실현이 되지 않으면 그곳은 결단코 은혜로운 공동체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통치예요. 하나님의 통치는 하나님의 주권을 이야기하죠. 그러니까는 무언가를 할 때 특별히 이들이 백성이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제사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죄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개입해서 그들이 설사 실수할 수 있죠. 그죠? 죄성을 실수하지만 속죄의 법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게 제사였단 말이죠. 제사를 잘 드리고 나음을 받고 하나님과의 원만한 관계로 살아가는 것을 원했는데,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기 원했는데 여기 오늘 본문에 보면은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레위인들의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의 레위인에 개입하셔서 하나님이 구원할 수 있는 이 요게벳도 나오고 그 가족도 만드는 걸 보는데, 그런데 제사장이 세워지고 그 제사장 아론의 아들이 있는데 나답과 아비후라는 이들이 자기가 다른 불을 드렸다라는 거예요. 이건 굉장히 큰 실수라는 거예요. 오늘 61절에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드리다가 어떻게 되었다고요? 죽었다고 말합니다.
결국은 내가 내 뜻대로 무언가를 하겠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걸 막으셨어요. 결국 하나님은 하나님의 법이 작동이 되는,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런 공동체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순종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는 이, 그래서 다윗이 무엇을 잘했습니까? 하나님의 마음과 맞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에게 그 최종 결정권을 넘기잖아요. 악당을 처단하지 않아서 못해서가 문제가 아니라 악당들의 처분을 하나님에게 맡기는, 누구나 다 그 부하들처럼 칼과 창을 들어서 그 악당들을 처단할 수도 있었어요. 예수님도 12군데를 더 파송할 수 있었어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통치를 실현시켰냐 아니냐. 오늘 우리는 그것들을 시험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이뤄내느냐 안 이루느냐. 오늘 그래서 우리 마지막으로 간절히 기도할 세 번째는 하나님의 통치를 이루자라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은혜로운 공동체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로만 기도할게, 아이고 말로만, 이게 안 돼요. 왜냐하면 배고픈 이들에게, 물 빠진 이들에게 아이고 기도할게 힘내, 이게 안 돼요. 그렇죠? 당장 실천적인 하나님의 공의를 이뤄내지 않으면, 그 사랑을 보여주지 않으면 이게 안 되더라고요. 예, 목회자로서 목회자는 그 주시는, 여기에서 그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무엇을 생각하냐면 하나님에게 드린 것을 가지고 목회자들은 사고, 그러니까 레위인들은 하나님의 일을 하기 때문에 기업을 받지 않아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의 법이 작동이 되는데, 그들은 하나님에게 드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땅을 기업으로 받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땅을 기업으로 받지 않은 레위인과 제사 드리는 모든 이들은 그들이 가진 하나님께 드린 걸 가지고 그걸 가지고 사례로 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업이 되는 거죠. 하나님에게 드린 것, 그걸 하나님에게 받아서 사는 거니까 하나님의 기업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현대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성도님들은 성도님들이 해야 될 의무, 사람을 보지 않고 내가 해야 될 감사와 정해진 십일조와 각종의 예물 하나님께 드리고, 그리고 사람 보지 아니하고 목회자는 그걸 하나님께 받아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이루어지면 공동체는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보니까 이 잘 원만하게 이루어지면 좋겠지만 부교역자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교회가 크고 사이즈가 있다고 하더라도 부교역자들에 대한 예우는 굉장히 안 좋더라고요.
부교역자들을 대부분이 거의 다 차상위를 이루는 게 현실적이었어요. 안타깝게 자녀가 많으면 국가에서도 어디든 사회에서도 보장해 주는데 교회에서는 그렇지 못하는 예우가 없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러니까 직장도 아니다 보니까 그렇다고 아르바이트나 시급을 적용하는 것도 아니니까 노후도 뭐도 보장이 잘 안 돼요. 안 되다 보니까는 뭐 사회적으로도 뭐 직장이 아니다 보니까 뭐 당연히 대출도 안 되고 인정도 안 되고 그런 어려움이 쌓여 있는 것을 보았어요. 이런 것을 보니까 만약에 그런 일들이 계속이 되면 사람들은 목회자나 사역자들은 세상으로 기웃거리게 되는 거고, 그러다 보면 당연히 교회 안에는 은혜가 떨어질 수밖에 없지 않을까. 저도 말은 좀 그렇지만 아무튼 좀 당한 입장을 좀 봤어요. 저도 이제 좀 참고 그것은 이제 하나님만 바라보는데 솔직히 세상 인간의 기준으로는 굉장히 어려운 것은 사실이다라는 것을 봅니다. 그러면서 한국교회의 안타까움이 넘어섰으면 좋겠는데 그것을 넘어섰을 때는 참 은혜로운 공동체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누구를 보지 않고 하나님을 보고 이것이 하나님이 정한 법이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인데 그게 참 안 돼요. 나중에 보면 이제 사사기에 이 개인이 제사장을 소유하는 문제를 가지고 평가할 때도 사실은 그렇게 되죠. 그렇지가 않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세워놓은 그들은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일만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을 때 안타까운 것이다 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은혜로운 공동체가 무엇일까를 분명하게 생각해보고 고민해보고 기도하고 그리고 실천하고 결단해야 된다는 겁니다. 말로만은 절대 안 된다라는 것이죠. 말씀드린 것처럼 주린 자에게 예수님은 언제 너가 나한테 했냐 할 때 주린 자에게 먹을 것을 주는 거예요. 옥에 있는 자를 돌아보고 그리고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는, 냉수를 주는, 그것이 하나님께 기억된 바가 되는 것이었어요. 그냥 막연하게 그래 힘내, 다 되겠지 뭐, 하나님이 아시겠지 뭐, 기도할게, 이런 막연한 위로는 위로가 아니라 고문입니다. 우리는 고문이 아니라 사랑을 실천해요. 결국 은혜로운 공동체는 우리 하나님이 알려주셨지만 우리의 실천 여부에 달려있습니다. 참 좋은 교회, 은혜로운 공동체, 그러니까 은혜로운 가정으로 은혜 받은 내가 은혜 공동체 작게 이루어 나가고 그 작음이 또다시 사회로 나라로 퍼져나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고 무엇을 보여줘야 됩니까? 이 땅에서 천국.
이 땅에서 천국, 이 땅에서 약속의 땅을 이루는 거예요. 그 약속의 땅을 이루기 전에 하나님은 그 법을 제정하셨고 그 법이 작동이 되어서 실천되기를 그 약속의 땅에서 바라기를 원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서 은혜로운 공동체 하나님 우리가 만들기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 바라보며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통치 그리고 그 실현을 내가 이뤄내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그래서 그 뜻 이루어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